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레노버 이천이십오 LOQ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카드의 강력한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며 발열 관리와 안정성도 뛰어나 장시간 플레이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부팅과 로딩 속도를 자랑하며 에프에이치디 화면은 생생한 색감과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성능에 만족하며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춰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정말 잘 샀다 는 후기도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